이런 방식이 습관화되면 불필요한 소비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안녕하세요, 똔누입니다. 오늘은 얼굴이 나오지 않는 영상으로 올려봤는데요. 간간히 이런 식으로 올려야 꾸준히 좋은 내용의 영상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소비 습관을 억제하는 방법 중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일단 방법을 알기 전에 어떠한 상황에서 우리가 소비 유혹에 빠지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달 소비 내역을 보고 놀라신 적이 있으신가요? 나는 이렇게 많이 쓰지 않았는데 누가 나 몰래 내 카드를 썼나 하고 의아해하면서 카드 내역, 거래 내역을 다 뒤져봅니다. 근데 참 이상하죠? 커피 3,900원, 택시 5,200원. 한 건 한 건 자세히 보니까 내가 쓴 게 맞아요. 이번 달엔 과소비하지 않았으니까 커피 정도는 그냥 사 먹자 하고 방심하는 사이에 푼돈들의 소비가 누적돼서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인정할 수도 없는 한 달 지출 금액 100만 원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도대체 왜 이런 소비의 함정에 빠지는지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경제, 수학 등 생활의 다양한 영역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베버페히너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자극의 강도와 인간의 감각 사이에는 일정한 비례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설명하는 법칙인데요. 예를 들어 양초 10개가 켜져 있는 방에 한 개를 더 켜면 방이 환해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양초 100개가 켜져 있는 방에 한 개를 더 켜면 아무런 차이를 느끼지 못합니다. 양초 100개를 켠 방에선 양초 10개를 켜야 양초 10개를 켠 방에서 한 개를 켠 정도의 차이를 느낄 수 있게 되죠. 즉, 인간의 감각은 절대적 기준의 물리적 양이 아니라 상대적 비율 관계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러한 심리는 우리의 소비에도 그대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급여와 자산이 동일한 A와 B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A와 B 모두 한 달에 일정한 예산을 정해놓고 소비를 하는데요. A가 설정해 놓은 한 달 지출 예산은 100만 원입니다. B가 설정해 놓은 한 달 지출 예산은 10만 원입니다. A와 B가 카페에서 각자 10,000원짜리 디저트를 사 먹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A에겐 10,000원은 설정 예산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이죠. B에겐 10,000원이 설정 예산의 10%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둘의 심리적 부담은 같을까요? A가 10만원짜리 디저트를 사 먹어야 B의 심적 부담과 같을 겁니다. 같은 금액이지만 10,000원에 대한 체감은 이렇게 서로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 실생활에서 적용해 볼 수 있는 구체적인 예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우리가 큰 맘 먹고 대략 100만원 정도 되는 아이폰을 구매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근데 그 제품을 파는 영업사원이 아이폰 구매자에 한해 20만원짜리 에어팟을 15만원에 할인 판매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에어팟은 애초에 구매 계획에도 없었는데 심지어 집에 블루투스 이어폰이 있는데도 우리는 대부분 개이득이라며 얼른 구매해버립니다. 평소에 5만원에 벌벌 떨던 우리도 이 상황에서는 5만원이 굉장히 푼돈처럼 여겨져요. 저 또한 어느 정도 큰 돈을 지출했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알면서도 뿌리치기가 상당히 어렵죠. 이렇다 보니 소비 습관이 크신 분들은 저축이 어려운 겁니다. 한 달에 나를 위한 선물이라고 큰 소비를 한번 하시게 되면 그 이후에 파생 소비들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되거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무조건 큰 소비는 하지 말아야 할까요? 살면서 우리는 큰 소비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죠. 자기 개발을 위한 소비라든지 아끼는 지인이 주는 선물이라든지 합리적으로 생각하셨을 때 내 우선순위에 부합하고 가치에 맞는 소비라면 그 소비는 하시는 게 맞고요. 다만 이러한 소비의 함정에 빠질 수 있다는 상황임을 철저하게 인지하시고 큰 소비를 한 후에는 당분간 지갑을 닫고 긴축재정에 들어가야 한다는 나름의 원칙을 가지셔야 합니다. 큰 소비 이후에는 소비 결정장애가 필요해요. 오늘 이미 큰 돈을 써버렸는데 둘러보니까 이것도 필요한 것 같고 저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하필 또 세일도 하네요. 그때 우리가 한번 그 순간 이렇게 고민해보는 거죠. 아, 오늘은 지출이 많았으니까 내가 제정신이 아닐 거야. 일주일 동안 더 생각해보고 그때 꼭 필요하면 다음 주에 사자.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일단 이렇게 밀어놓는 겁니다. 당장 얼마 안 하니까, 하필 또 세일 기간이니까 당장 꼭 사야만 할 것 같았던 물건들이 일주일 지나고 나서 사려고 보면 필요에 의한 게 아니라 충동적인 파생 소비 영향으로 구매하려고 했던 제품이었다는 걸 인지하고 지갑을 닫게 될 겁니다. 이런 방식이 습관화되면 불필요한 소비가 절반 이상 줄어듭니다. 1월 달에 30만원 오버페이한 만큼 2월 달에는 30만원 덜 쓴다. 굉장히 기본적인 얘기고 쉬운 얘기인 것 같지만 잘 생각해 보시면 대부분 우리는 다음 달에 한술 더 떠서 30만원 플러스 알파를 씁니다. 이미 지난달에 오버페이를 하면서 30만원에 대해 무뎌졌거든요. 앞서 예로 들었던 베버페히너의 법칙을 떠올려 보시면서 소비의 상대성에 대해 항상 인지하시고 특히 큰 소비 이후에는 무분별한 파생 소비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 저축을 위한 첫 번째 훈련이니 여러분도 꼭 기억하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